안녕하세요. 뮤지컬 살짜기 옵서예에서 배비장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홍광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더 잘 맞는 건 잘 모르겠고요. 다 잘 맞고, 어, 산초는 조건 없이 어, 주인을 따르는 이제 시종이고, 방자는 말 한 필을 얻기 위해서 어, 주인을 쫓아다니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순수한 거는 이제 산초겠죠. 그래서 뭐 인물로만 본다면은 어, 산초가 좀 더 사랑스럽긴 하죠. 그렇지만 어, 배비장에게 이제 또 방자는 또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방자도 또 매력이 넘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. 네, 둘 다 잘 맞습니다. 네. 배비장은 행복한 인물은 아닌 것 같아요. 인물 자체는 사랑을 포기한 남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, 근데 그러다가 애랑을 알게 되면서 어, 행복을 찾아가는 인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애랑을 만나고부터는 행복하죠. 배신을, 배신이라고 하, 몰래카메라를 당하기 전까지 정말 행복했다가 아, 잠깐의 이제 갈등이 있었다가 같이 또 살게 되면서 정말 행복을 찾는 인물이죠. 네. 배비장을 하는 또 제 홍광호로서의 마음은 행복합니다. 상당히. 네. 사랑으로 품어내야죠. 뭔가 갈등이 있다면 음, 좀 사랑으로 품어내려고 애를 쓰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, 뭐 정 안 된다. 정말 뭐 십 년을 두고 예를 들어서 품어내려고 했는데 정 안 된다 싶으면은 그만두, <laughs> 그만두자 이러고 비장을 안 할래 그러고 나갈 수 있었다면 뭐 안 했을 수도 있고요. 네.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품어내려고 애를 썼을 것 같아요. 네. 아, 살짜기 옵서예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어, 질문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어, 이제 곧 끝나는데요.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